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은 무관 앞에 있는 마왕군 분들과 격전을 벌이고 있는 영상입니다. 저희가 어제 무관을 돌파하고 화끈히 먹어서 지금 현재 98을 박아야 되는 상황으로 들어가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그 98 영향이 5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비책을 사용해서 뚫지 않는 이상은 조금 힘든 게 있겠죠. 대책도 좀 이용해가지고 98 라인을 좀 뚫거나 이래야 될 것 같은데, 마왕군님들이 지금 무관에서 며칠째 버티고 있는 상황이셔가지고 상당히 좀 힘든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도 어떻게든 이걸 지금 뚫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부대 싸움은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뭔가 좀 계속적으로 좀 싸우면서 힘든 상황도 맞고, 저희가 이제 계속적으로 뭔가 좀 의외로 좀 여기 지금 계시는 분들이 육정로가 많다 보니까 마왕군님들이 센 분들도 많고 풀빨 분들도 많고 그래서 리스펙하게 좀 방어전을 펼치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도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가조자도 많고 이제 조가자도 많고 막 이래가지고 회가 막 힘을 못 쓰고 막 이런 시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 돌파를 하다가 어쨌든 간에 계속 이렇게 좀 진행을 해보고 있고, 저희는 이제 라인은 계속 지금 현재 전쟁구도 일반 3조를 말씀드리면은 화끈이 지금 마왕군 일반 한글로 된 마왕군님들을 상대 중이고, 연하님들이 약간 또 붕 떠가지고 한중으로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어벤져스 분들과 좀 오셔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귀신에서 일단 저쪽 반대편에 있는 마왕군 한자분들을 또 상대 중이세요. 귀신님들이. 그래서 마왕군 한자님들을 상대 중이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한중 라인에서 우리 이제 그 화양님들과 그리고 무신님들이 가셔가지고 격전을 좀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 진출은 이렇게 좀 싸움을 거의 한 그 이제 구조는 333 구조나 21 구조가 돼버려가지고 상황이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전쟁을 하면서 요번에는 계속적으로 좀 빠르게 저희가 전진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좀 빠른 것도 아닌 것 같긴 했는데, 어찌됐든 지간에 계속적으로 전쟁을 하면서 여기서 전공놀이하고 있는 상황으로 저희가 묘사가 됩니다. 어쨌든 전쟁이라는 거는 계속적으로 하면서 싸움을 하고 저희가 이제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는 상황 속에서 맹호님들이 제때 얼마나 움직여 주시고 제때 얼마나 와주시냐에 따라서 승부가 결정나는 SLG라는 게임이기 때문에 삼국지 전략판 자체가 진짜 현생을 오지게 잡아먹는 게임이에요. 여러분들도 좀 많이 느끼셨겠지만 이거 하게 되면은 다른 게임할 여유가 많이는 안 생기죠, 진짜로. 한번 시즌 돌입하게 되면 너무 정신이 없다 보니까 나중엔 또 이제 좀 쉬는 시즌이 있다면은 쉬엄쉬엄 하면 되는데 이놈의 이제 그 하필 포전 상점이라는 것도 열리고 이래가지고 배극사 온라인도 되게 열심히 해야 돼요. 이제는 보물을 먹어야 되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 이제 이래저래 좀 힘든 상황이 여러 번 발생되다 보니까 지치시고 이런 상황이 더 발생되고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다른 지금 전쟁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알기가 어려운데 이스펙하게 일단은 붙어보면서 저희가 지금 98을 또 계속적으로 가보고 있지만 와, 힘드네요 이거. 98 라인은 확실히 좀 무서움이 대단하다고 느끼고 있는 게 이거는 이제 단무지 분들도 전공을 엄청 딸 수 있는 기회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근데 이번 시즌은 계책이 있어가지고 계책을 또 뭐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어요. 계책이 있다 보니까 힘들 수도 있다, 98라인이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어찌됐든 지간에 계속 뭐 한번 해보시면서 이래저래 좀 전쟁은 운영을 하고 있고, 요번에도 이제 조금 좋은 결과값을 얻어서 다행이고 새로운 분들 만나서 좀 즐거웠고, 근데 이제 너무 뒷서버를 뭐 이게 소위 말해가지고 뒷서버 분들도 강하시거든요. 전쟁 같이 다 하시면서 이런저런 얘기가 오가고 있는데 너무 뭐 이렇게 뭐 시중에서 라인에서 너무 뒷서버 까시는 얘기는 하지들 말으셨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게임하시는 입장에서 너무 이 게임이 조금만 뭔가 문제가 터지면은 난리가 나고 막 그러는 게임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많이 지치는 게 있어요.
추격도 견디지 못하는.
워낙에 좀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에 비례해서 결과값을 못 얻으면은 바로 그냥 비아냥대고 욕질을 하시는 게 너무 있다 보니까 보기 좀 안 좋은 것도 있고 안타깝죠, 여러모로.
어찌됐든지 간에 계속 좀 전쟁을 와, 이거 근데 계속 안 뚫리긴 하네요, 진짜로. 여기서부터 막히면 좀 힘든데, 과연 이제 98 라인을 얼마나 사수를 하시면서 전공을 먹어 가실지. 진짜 98 라인 사수하면서 전공 먹는 게 레벨업 크는 길이거든요. 힘들죠, 레벨업 하는 게. 근데 98 라인에서 버티는 순간 레벨업이 쭉쭉 올라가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계속 버티시면서 쪽으로 좀 전공 교환하고 전쟁하시면서 이렇게 양상고도는 무관에서 되실 것 같고, 삼국지전략판 하면서 즐겁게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들 건강하시고 내년 2023년도에는 좋은 일들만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 나이가 되기 때문에 지금 나이 그대로 젊어지는 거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12월 31일자 기준 나이가 1월이 돼도 똑같은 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그러는데 한 살 젊어지는 거는 좋은 거니까요.
이미 적군을 물리쳤다.
어쨌든 여러분 감사합니다.